할아버지의 사랑방에는 낡은 바둑판 하나가 있었습니다. 나무는 닳고 바둑알은 여기저기 흠집이 나 있었지만 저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흥미로운 놀이터였죠. 할아버지는 늘 그 바둑판 앞에 앉아 저에게 바둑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릴 적 저는 할아버지의 무릎에 앉아 바둑알을 놓으며 승부를 겨루곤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늘 저에게 말씀하셨죠. 바둑은 인생과 같단다. 한 수 한 수 신중하게 두어야 하고 때로는 양보할 줄도 알아야 한단다. 그 말씀은 어린 저에게 삶의 지혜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는 어른이 되었고 할아버지는 제 곁을 떠나셨습니다. 낡은 바둑판은 더 이상 사용되지 않았고 사랑방 한구석에서 먼지만 쌓여갔죠. 저는 바쁜 일상 속에서 바둑판의 존재를 잊고 살았지만 문득 할아버지와의 추억이 그리워졌습니다. 어느 날 저는 낡은 바둑판을 다시 꺼내 들었습니다. 닳고 닳은 바둑알을 만지자 할아버지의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는 듯했습니다. 저는 바둑판 앞에 앉아 할아버지와 함께 두던 바둑을 다시 두었습니다. 한 수 한 수 놓을 때마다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귓가에 들리는 듯했습니다. 낡은 바둑판은 단순한 놀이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할아버지의 사랑과 지혜, 그리고 저희 어린 시절 꿈이 담긴 소중한 유산이었습니다. 낡은 바둑판이 가르쳐준 삶의 지혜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저는 낡은 바둑판을 보며 다짐합니다. 할아버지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저 또한 제 삶의 승부를 신중하게 이끌어가겠다고. 낡은 바둑판은 저에게 가장 소중한 보물이자 할아버지의 사랑을 영원히 기억하게 할 삶의 지표가 될 것입니다.